3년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청소하는 것보다 새 걸로 바꿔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시동이네입니다. 얼마 전부터 저희 집 세면대에 물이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. 청소를 해도 2주 정도 지나면 또 막히길래 아예 배관을 새로 교체해보기로 했습니다. 먼저 세면대 아래쪽에 있는 실리콘을 제거했어요. 세면대 받침대라고 하나요? 이걸 빼내야 배관이 잘 보이고 작업이 수월해요. 저희 집은 세면대 받침대가 안 빠져서 이렇게 돌려놓기만 했어요. 너무 억지로 하면 깨질 수 있으니까 안 빠지면 이렇게 돌려놓기만 하세요. 저는 받침대를 돌려놓기 전에 손이 들어가서 기존 배관 일부를 해체했어요. 중간에 이 부분을 돌려서 풀어주시면 되고요. 가장 위에 있는 이 부분도 풀어야 되는데 손으로는 절대 안 되고 공구가 필요해요. 바로 이 공구가 필요한데요. 이름은 워터펌프 플라이어고 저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. 링크는 동영상 설명란에 올려놓을게요. 어느 정도 풀리면 손으로도 풀 수 있어요. 배관을 청소해도 계속 막히는 이유를 찾았어요. 세면대에 물 빠지는 구멍이 있잖아요. 손으로 누르면 열리고 한 번 더 누르면 닫히는 그거요. 그 부분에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끼어 있었어요. 그래서 세면대 아래쪽에 있는 배관을 아무리 청소해도 윗부분에서 머리카락으로 막혀 있으니까 물이 잘 안 내려갔던 거예요. 그리고 세면대 구멍을 꼭 청소해 주세요. 보시는 것처럼 엄청 더러워요. 자, 이제 새 배관을 설치해 볼까요? 배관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사셔야 돼요. 그냥 우리 집 기존 배관과 똑같은 걸로 사시면 돼요. 가격은 6,000원 밖에 안 하고 비싼 거 사서 오래 쓰는 것보다 싼 거를 사서 자주 바꿔주는 게 더 위생적이래요.
이 네모난 부분이 물구멍이에요. 이 네모 부분이 세면대 위쪽에 있는 동그란 물구멍 쪽을 향해야 해요. 그래야 물이 빠져나가요. 방향을 잘 맞춰서 넣어주시고요. 아래쪽에서 순서에 맞게 부속을 끼워주세요. 부속 순서는 제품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품 설명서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시는 게 정확해요. 네, 이렇게 분해의 역순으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세면대 받침대도 원위치로 돌려주시고요. 기존 배관이 얼마나 더러웠는지 확인해 볼까요? 3년 정도 됐는데 이 정도면 청소하는 것보다 새 걸로 바꿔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물이 시원하게 잘 내려가요. 여러분도 세면대 배관 셀프로 교체해보세요. 신혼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